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먼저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남 고성군 거류면 감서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 지구 소로 이류 팔에서 십 미터 도로를 접한 토지입니다. 면적은 천구백구십 제곱미터, 평으로 하면 육백이 평이 되겠습니다. 이 토지는 동강초등학교 정문과 운동장을 접하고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 본 토지를 보고 계십니다. 동강초등학교 정문과 운동장을 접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주변 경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멀리 당항포 앞바다가 보입니다. 오늘도 저희 땅구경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